네, 어, 이번에는 그 짝을 찾는 마술, 짝 찾기 마술 같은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카드에서 이제 그 카드마다 다 자기 짝이 되는 카드도 있어요. 그 대칭이 되는 카드, 그러니까 같은 숫자인데 같은 색이고 무늬는 같은 색이고, 예, 그 무늬만 스페이드면 클럽이고, 그래서 칠 스페이드의 짝은 뭐 칠 클럽 이런 식으로 짝이 되는 카드들이 있습니다. 그 짝 찾는 마술 해볼게요. 스물여섯 장의 카드를 쓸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다섯, 스물여섯 장. 관객이 두 개의 뭉치 중에 아무거나 한 뭉치를 선택해서 이렇게 컷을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거기에 카드를 쓰도록 할 거예요. 근데 뭐 지금 혼자 하고 있으니까 뭉치 아무거나 할 건데 이쪽 첫 번째 있는 뭉치에서 할게요. 내려놓은 뭉치 말고, 예, 여기서 선택한 카드 요거를 이렇게 놔둘게요. 자, 이렇게 놔두고 난 다음에 카드를 한 장씩 확인해 볼 겁니다. 그러면 오! 제 숫자가 똑같아요. 숫자는 똑같은데 무늬가, 예, 아니죠. 여러분 숫자가 틀리고요. 이렇게 가다 보면은 같을 수도, 어, 대칭이 되는 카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 카드 두 덱을 이렇게 섞어 가지고 카드를 한 장씩 같이 뒤집으면 같은 카드가 같은 순번대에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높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진짜로 나와요. 자, 자, 자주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갑니다. 그러면 무늬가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요. 숫자 같은 게 나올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죠. 어, 안 나오네. 이렇게 나오다 보면은 갑니다. 근데 어, 요 또 무늬가 같, 어, 이제 요번에 선택한 카드가 나왔어요. 선택한 카드에 보면은 육 하트고요. 정확하게 상대방 있는 카드도 육 다이아 짝이 되는 카드가 나오게 되는 요런 마술입니다. 이걸 조금 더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볼게요. 카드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뒤죽박죽해서 한번 섞을 거예요. 예. 뒤죽박죽 이렇게 섞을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카드가 이렇게 위로 보이, 오, 야, 완전 딱 붙었어. 예, 누가 보면 도구인 줄 알겠습니다. <laughs> 위로 보이는 카드들 중에 아무거나 한 장을 고를 거예요. 예, 뭐 J, J 클럽을 골랐다고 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관객한테 이제 관객이 스톱을 해주시면 카드 한 장을 더 고를 거예요. 스톱 하면 여기서 카드를 고릅니다. 이렇게 관객이 스톱한 곳에 있는 카드가 정확하게 이 카드와 대칭이 되는 요런 카드가 되는 거죠. 아, 생각보다 아까 전에 카드 뒤집었을 때는 다 달랐는데 지금부터 카드를 보면은 두 개의 뭉치로 이렇게 나누도록 할게요. 페이스가 보이는 부분과 페이스가 안 보이는 부분, 그냥 그 카드가 보이는 부분과 안 보이는 부분 이렇게 두 개로 카드를 나누겠습니다. 나누 이렇게 두 뭉치로.
예, 이 부분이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. 예, 원래 그, 그, 저 뭐지, 카운팅이 많이 들어가는 마술은 예, 한국에서 하기 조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. 예, 약간 이런 부분에서 지루할 수 있어서 이렇게 놔둘게요. 예. 근데 이렇게 짝이 이때까지 맞았잖아요. 그런데 나머지 카드들도 신호를 주게 되면은 위에서부터 보면은 이렇게 보고 뒤에 첫 번째 육이죠. 끝에 삼이고요. 보면은 정확하게 위에와 정확하게 대칭이 되는 짝이 다 맞아 떨어지게 되는 요런 마술입니다.